거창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선도지구 사업 워크숍이 9월 23일 거창읍 사무소 대회의실에서 사업지구 내 관계자와 주민대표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1, 2차 중심지 포럼 진행 과정 및 결과 공유와 경관 환경 사례 및 앞으로의 방향성을 수립하는 내용으로 지역활성화센터 신성정 팀장의 강의로 진행됐습니다. 1차 중심지 포럼 사업 설명회에서는 중심지 활성화 사업의 이해를 목적으로 조성사업 추진 과정을 공유하고 사업 추진 방법 등을 설명했으며 2차 중심지 포럼에서는 거창읍 중심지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실천 과제 찾기라는 목표로 주민 참여를 통한 우리 동네 문제 해결 대안 찾기라는 내용의 종합 토론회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본의 나가노 오부세 마을의 경관 환경을 성공 사례로 들어 참여자들의 관심을 끌었으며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에서 주민 참여를 촉진하려면 주민들이 생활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조사하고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